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화분이 쭉 보이죠? 오늘은 늘봄 화분에 왔어요. 늘봄 화분에서도 또 입고된 아이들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그 아이들 영상에 올려볼게요. 쭉 이렇게 둘러봤더니 여기 이렇게 멋진 화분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이런 화분을 하나하나 또 사이즈하고 가격하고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 소개를 해 드릴게요. 오늘은요, 이렇게 서비스를 드린대요. 요게 쇼벨, 우리 저기 분갈이 할 때 딱 쓰기 좋은 쇼벨이죠. 이만 원 이상 주문하시는 모든 분께 여기 요 쇼벨을 선물로 하나씩 보내드립니다. 색상은 요런 색상이 있고 요 색상이 있어요. 랜덤으로 색상은 보내드려요. 천삼백이십삼 번 내 화분 이제 소개를 합니다. 천삼백이십삼 번이에요. 얘는 이렇게 꽃그림이 이렇게 또 코사지가 이렇게 이쁘게 붙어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직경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가 이렇게 한 배하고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폭 들어가면서 이렇게 나눠 봤더니 두 배 한 반 정도 될 것 같으죠? 그렇게 돼 있는 아주 쓰기 적당한 요런 화분이에요. 얘는 군생을 심어도 간, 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한 개 하시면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에 소개드리고 두 개를 하시면은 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또 이천 원을 빼주셨어요. 네 개를 주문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네 개 주문을 하시면은 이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할인해 줬죠. 사팔이 삼십인데. 그죠? 그러면 한 오천 원 정도 할인이 된 겁니다. 네, 예쁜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우리 군생식기에 딱 좋은 화분을 소개해 드렸어요. 오늘은 쇼벨 서비스도 주시는데요. 가격도 이렇게 또 할인한 가격을 이렇게 해서 주시네요. 얘는 항아리 요런 어, 저기 어린 인형이 요렇게 붙어 아주 귀여운 인형이, 얘 봐, 항아리를, 항아리를 뭐 맛있는 거 있나 보려고 하나 요렇게 있네요. 여기 치마 입은 아가씨도 있고, 얘는 개구장이가 이렇게, 아이고, 네, 엉덩이가 다 보이네. 네, 이렇게 있는 항아리 화분이에요. 근데 화분이 귀엽죠? 여기 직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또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되네요. 이렇게 있는데 굽다리가 이렇게 고, 고무바킹처럼 이렇게 밀리지 말라고 이런 게 붙어 있어요. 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컵 높이는 하나 이렇게 하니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더 높겠죠?
넓이는 폭 들어가면서 공간이 이렇게 남는데 거진 두 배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개를 주문하시면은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두 개 주문하시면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근데 또 이렇게 네 개를 주문을 하시잖아요. 네 개 주문을 하시면은 이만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저기 뭐야 아가씨하고 개구장이하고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저 세트로 놔도 이쁠 것 같아요. 천삼백이십오 번이에요. 천삼백이십오는 조금 전에 이것도 똑같은 화분 소개해드렸죠. 근데 얘는 조금 작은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화분. 아이고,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또 귀엽네. 네, 이렇게 있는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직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는 네, 똑같이 이렇게 고무바킹을 해놨고요. 컵 높이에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작아요. 여기 화분이. 위에 공간은 이렇게 들어가면서 공간이 이렇게 남죠. 그래가지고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일 정도 될까? 네, 그 정도 약 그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도 역시 개구장이가 이렇게 <laughs> 항아리 안에 뭐가 맛있는 거 있나 볼라 그러나 이렇게 둘이서 아, 아주 개구쟁이가 아주 그냥 잘 나타나게 이렇게 화분을 만드셨네요. 한 개 하시면은 육천 원이에요. 두 개 주문하시면은 만 천오백 원에 보내드립니다. 또 여기 이렇게 네 개를 주문하시잖아요. 여기 또 아이고 똑같은 아가씨만 있네. 요렇게 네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에 보내드립니다. 근데 아주 귀엽네 진짜. 요렇게 놓고 보니까 귀여워요. 근데 요렇게 놓고 사내 아이들을 또 이렇게 여자아이들이나 사내 아이들 이렇게 나란히 놨더니 얘네들도 귀여워 보이는 거야. 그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꽃 고무신 한 개 주문하시면은 육천 원입니다. 두 개 주문하시면은 만 천오백 원이에요. 여기서 또 네 개를 주문을 하시잖아요. 네 개 주문하시면 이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근데 화분이 이렇게 놓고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옛날 생각나고 <laughs> 너무 좋네요. 천삼백이십육 번입니다. 천삼백이십칠 번 수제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이 꽃그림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화분이 나왔죠. 얘는 수제 화분으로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있는 수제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직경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돼요. 화분이 아주 예쁘네요. 그림이. 그리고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 예쁘죠? 어, 네. 꽃그림이 있어가지고 아주 예뻐요. 네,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되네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들어갔죠? 그리고 공간을 갈라보면은 두 배하고 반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얘도 군생, 군생, 네, 있는 아이, 그런 아이들 신기 딱 좋은 그런 화분이네요.
화분이 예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개 주문을 하시면은 만 육천 원에 보내드려요. 두 개를 주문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천 원 할인해 주셨어요. 여기서 또 네 개를 주문하시죠. 이렇게 네 개. 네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오만 구천 원에 보내드려요. 그럼 수제화분이 오만 구천 원에 네 개를 주문, 저 받아보시면 엄청 저렴하게 받아보시는 겁니다. 천삼백이십팔 번이에요. 화분이 아주 멋진 화분이 오늘 입고가 됐네요. 아주 멋지죠? 제가 또 얘를 보고 아주 오, 멋지다 했습니다. 여기요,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무늬를 물감으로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하셨는데 아주 세련되고 멋지게 이렇게 하시고, 여기 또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코사지는 다 달라요. 여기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양도 여기는 물결 문양으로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쭉쭉쭉 줄무늬로 이렇게 해 놓은 것도 있고, 여기는 그냥 민자예요. 민자로 이렇게 물감으로만 이렇게 해놓고 화분이 이렇게 다 가, 달라요. 다른데 이제 요 화분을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위에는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니 화분 얘 보고 너무 반한 거야. 내가 홀딱 반했습니다. <laughs> 네. 아주 멋지게 나왔어요. 위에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 컵 높이가 한 배하고 두 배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여기 목, 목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위에는 이렇게 화분이 저 컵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공간을 나눠 봤더니 거진 두 배하고 약간 더 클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공간을 보면은 두 배하고 약간 공간이 나오네요. 얘를 또 이렇게 또 저렴하게 주셨어. 한 개 하시면 만 육천 원이에요. 두 개를 하시면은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럼 여기서도 또 이천 원 할인해 주셨죠? 네 개 주문을 하시죠? 이렇게 네 개. 네 개 주문하시면은 오만 구천 원에 보내드려요. 그럼 엄청나게 또 할인을 또 하셨습니다. 오늘은 또 저기 이만 원 이상 사시는 분들에게 쇼벨도 이렇게 또 세트로 네, 하나씩 보내드립니다. 천삼백이십구 번 소개해 드릴게요. 또 요번 화분도 새로 입고된 화분인데 화분이 아주 예뻐요. 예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에 가로 세로가 대략 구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여기가 조금 언밸런스라 정확한 치수가 안 나오고 대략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문양 이렇게 물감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시고 문양도 이렇게 다 달라요. 이렇게 다 다르죠? 이렇게. 근데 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근데 어느 거를 주문하시든 간에 다 이뻐요. 멋진 화분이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한 개 주문하시면 육천 원이에요. 두 개를 주문하시면은 만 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또 네 개 주문하시면은 요렇게 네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이만 오백 원에 보내드려요. 네, 빈티지 나팔 사각이라고 제목을 주-, 붙여주셨네. 컵 높이는 이렇게 한 배하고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높으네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높아요. 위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공간이 이렇게 남는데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이 정도, 그 정도 넓이의 화분입니다. 얘도 우리 저 다육이 마님들 쓰, 쓰시기 딱 좋은 그런 크기예요. 네, 천삼백이십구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삼백삼십 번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화분은 수제 화분이에요. 수제 화분인데 여기 써있죠. 단종된 삼십 개 한정. 얘가 지금 삼십 개뿐이 없대요. 근데 단종됐대요. 단종돼가지고 지금 늘봄 화분에 있는 물량이 삼십 개뿐이 없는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뭐야, 주문하실 분은 지금 얼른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 돼요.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컵 높이가 이렇게 한 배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지요. 위에 넓이는 컵이 들어가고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공간이 거진 두 배는 될 것 같아요. 한 삼분의 이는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되는 사각 수제 화분이에요. 여기 이렇게 거품 무늬도 이렇게 있고, 네, 문양은 좀 다르게 이렇게 돼 있는 화분들이 있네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한 개 주문하시면은 칠천 원에 보내드려요. 수제 화분이 칠천 원이면 아주 저렴합니다. 두 개 주문하시면은 만 삼천 원이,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개를 주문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서 또 삼천 원을 할인해 주셨네요. 삼천 원 할인받고 또 쇼벨도 요렇게 두 개짜리 요렇게 있는 거, 네, 서비스로 보내드립니다. 삼십 개 한정이니까는 얼른 주문하세요.
천삼백삼십이 번 이렇게 멋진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이 멋지게 생겼죠? 그러면서 이렇게 굽다리가 있는 아이들 또 다육이 심으면 아주 멋져 보이더라고요. 여기 위에가 십육 센티미터 돼요. 여기 프릴이 살짝 있네요. 직경이 십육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화분이 색상 톤도 멋있고, 네, 이렇게 또 코사지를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화분이 아주 멋지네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되겠죠. 위에 넓이는 이렇게 넓어요. 그러면은 한 배하고 두 배, 세 배 반 정도, 그 정도 넓이가 될 것 같으네요. 아이고, 화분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 하시면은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이고 두 개를 주문하시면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네 개 주문하시죠? 이렇게 네 개. 네 개를 주문하시면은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엄청 저렴한 겁니다. 제가 여기다 창을 심었는데도 그 창도 아주 어울리면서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럼 이런, 이 화분은 창을 심어도 멋있고 군생인 아이들, 그런 아이들 이렇게 또 심어도 아주 멋진 이런 화분을 지금 소개해 드렸어요. 천삼백삼십삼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거품 문양에 굽다리가 이렇게 멋지게 있는 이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요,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가 멋있죠? 요런 화분이 또 다육이 심으면 나도 이쁘더라고요. 하여튼 다육이 화분은 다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한 배하고 삼분의 이보다는 약간 또 높을 것 같으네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컵이 하나 들어가고 공간을 이렇게 나눠보니까 세 배는 될 것 같으죠? 그 정도로 되는 아주 군생 심기 딱 좋은, 네, 그런, 네, 예쁜 화분이에요. 여기 거품 문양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두 아이가 이렇게 유약이 발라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광택이 나죠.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광택을 안, 자, 유약을 안 바르고 이렇게 그냥 문양만 넣습니다. 천삼백삼십삼 번이에요. 한 개 주문하시면은 만 이천 원이에요. 두 개를 주문하시면은 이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또 네 개 요렇게 쭉 주문을 하시면은 사만 이천 원에 보내드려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할인을 아주 많이 해주셨습니다. 천삼백삼십사 번. 네, 발음이 잘 안 되려고 그러네. 천삼백삼십사 번이에요. 이렇게 또 멋진 호피 문양의 요런 또 화분이에요. 얘는 화분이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생겨서 또 멋있죠. 이렇게 또 모양에 따라 굽다리를 이렇게 놓으셔서 아주 멋있더라고요. 여기 가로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돼요. 그러면 농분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있는 아이 컵 높이는 한 배하고 두 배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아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하고 공간이 이렇게 남은 거 보니까 거진 두 배 됩니다. 요 또 농분, 요런 농분도 집에 또 있으면은 아주 쓰기가 딱 좋죠. 여기 한 개 하면은 만 삼천 원이에요. 두 개 주문하시면은 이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개 주문하시잖아요. 이렇게 네 개를 주문하시면은 사만 칠천 원에 보내드려요. 엄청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천삼백삼십오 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아주 멋진 화분이죠. 그러면서 굽다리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주 내 맘에 쏙 드는, 내, 내 맘에 들면은 또 <laughs> 그렇지만은 하여튼 화분이 아주 세련되게 그렇게 멋지게 나온 화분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가 팔 센티미터예요. 가로 세로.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면 얘도 약간 농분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있는 아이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가 나는 얘가 아주 이렇게 매력이 있고 요, 요, 요 화분이 아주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배하고 반, 삼분의 이 정도 높아요. 그리고 위에 공간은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렇게 멈추는데 요렇게 하고 보면은 얘가 화분이 넓이가 더 넓어요. 그죠? 이렇게 있는 화분은 아주 멋지게 아주 세련되게 나온 화분을 한 개 하시면은 사천, 어머, 화분도 저렴하네. 한 개 하시면 사천 원이에요. 맞게 써주신 건가? 두 개 하시면은 칠천오백 원이에요. 네 개 주문을 하시죠? 이렇게 또 요, 요 색깔로 해볼까? 요 이쁜 색깔 요걸로 해볼까? 네, 요렇게 네 개 주문하시면은 만 사천 원에 보내드려요. 엄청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천삼백삼십육 번 또 이렇게 멋진 사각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색상도 예쁘네 얘는. 여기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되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화분이 얘가 멋지죠? 저도 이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었는데 아주 멋지더라고요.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 컵 높이가 거진 비슷한데 이렇게 보면 한 일 밀리미터, 아, 거진 비슷해요. 일 밀리미터 정도 작을까 그래요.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넓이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한 배하고 반은 좀 넓을 것 같으죠. 그, 그, 그 정도 되는 이런 화분이에요. 얘는 한 개 주문하시면 오천 원이고 두 개 주문하시면 구천 원이에요. 또 네 개를 주문하시잖아요. 이렇게 네 개 주문하시면은 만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삼천 원을 빼주셨어요. 오늘은 쇼벨이 서비스로 가니까 이렇게 서비스로 갈 때 주문 할인을 해주면서 서비스가 갑니다. 천삼백삼십칠 번, 천삼백삼십팔 번, 천삼백삼십구 번을 요렇게 네, 세트로 있는 아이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천삼백삼십칠 번은 색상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속에 작은 아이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여기가 십오 센티미터 직경이 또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됩니다. 이게 큰 거는 직경이 십팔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돼요. 그 굽다리 이렇게 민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폭 들어가면서 세트래요. 이렇게 세트로 있는데 얘가 오천 원씩 판매되고 여기 큰 거는 육천 원에 판매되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만 천 원인데 삼천 원이나 할인해 주셨어요. 팔천 원에 이렇게 두 개를 세트로 주문하시면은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근데 여기 화분도 얘도 또 쓸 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는 색상이 천삼백삼십칠 번이에요. 여기 요런 색상은 천삼백삼십팔 번이에요. 여기 또 색상이 조금 진한 색깔, 요런 색상은 천삼백삼십구 번입니다. 이렇게 번호대로 주문을 하셔야 또 저기 사장님이 얼른 가서 이렇게 골라오시기가 쉽대요. 여기 일 센티미터가 더 높아요. 그리고 위에 공간이 이렇게나 넓어. 어떻게 재야 될까? 그럼 하나하고 두 배, 세 배, 네 배, 거진 다섯 배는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작은 화분은 높이는 거진 비슷하죠? 근데 위에 공간이 한 배하고 두 배, 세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넓게 그렇게 돼 있는 화분입니다. 여기 또 위에가 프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민자래도 그런 대로 또, 또 얘가 멋있네요. 이렇게 번호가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으셨, 해놓으셨으니까는 번호대로 주문을 해주세요. 또, 또 삼천 원이나 할인을 해주셨네요. 천사백사십 번, 천삼백사십 번 소개해 드릴게요. 잘 안 집힐라고 그러네요. 네, 요렇게 또 무늬가 이렇게 있는 요런 색상의 화분이에요. 여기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위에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겠죠? 위에 넓이는 이렇게 폭 들어가고 한 배하고 두 배, 세 배 정도, 약 그 정도 되는 크기의 화분이에요. 얘는 이렇게 두 개, 이거 하나에 오천 원씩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두 개를 세트로 주문을 하시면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이 종이라 그랬죠? 그러면 두 개를 주문하시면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늘봄 화분에 와서 또 신상으로 들어온 멋진 화분이 있어가지고 또 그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늘봄 화분에는요, 이렇게 다양하게 소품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오셔서 또 이렇게 찾는 물건이 있으시면은 오셔서 또 구매를 해 가시면 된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